아스날 형님 별풍선 백사십 개 감사합니다.
Excuse me. Hey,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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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어, one, one.
맛있는 건 같이 먹어야지.
어? 어, 이곤형 개구리.
이곤형 개구리.
아유, 누나. 누나, 이거 two.
나 개구리라고?
어, 개구리. 아스날 형 두 개.
아스날이가 백사십 개 썼다고?
Two, two. One, two.
아스날, 너 이런, 이러는 거 아니다.
오케이, two, two. 오케이, 오케이.
아니,
How much? Free? Free?
Free?
Free! 아, really? 와, 누나, hug. Hug 한번 해줘.
No hug.
Free, no hug?
아, 자, 하나.
<laughs> 여유롭잖아, 사실. 이거는 쉽지 않을까? 이거 그냥 놔봐요. 이건 그냥 걸어가면서, 우리 때는 있잖아, 걸어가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서 먹는 거지.
야! 염병, 염병하고 있네. <laughs> 행복하다, 행복해.
나는 진짜 행복해.
행복하네, 행복해, 형들.
아, 행복해. 야, 이거 가랭이 왜 이렇게 멀리 있냐, 이거. <laughs>
개구리 키스 할까?
Are you happy?
<laughs> Are you happy?
아, 이건 절대 안 주지.
이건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안 주겠네.
이거 베트남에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기 건너가 볼까? 어디가?
에? 이건 뭐냐? 아, 이거 로띠인가 그건가 보다. 로띠. 아, 로띠네. 로띠 맞네. 알 오 티 와이.
아, 아, 이봐, 봐.
로띠. 에?
여기는 먹지 말아야 되겠네.
근데 형님들 그 개구리 있잖아요. 요거 진짜 치킨 맛 난다? 그죠?
음.
치킨 맛 안 나는데 이 뼈가 좀 딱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건 못 먹어. 여기까지만 먹어. 다리. 여기, 여기, 여기까지만.
아, 그래요?
음.
이게 딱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뭐라 그래야지 이걸?
딱딱해.
닭뼈인데 닭뼈인데 얇아가지고. 어, 저요!
로띠가 뭐야?
이거.
이게 로띠야?
네.
계란이?
네. 아니, 계란이 아니라 저거 얇은 그런 거예요. 와! One, one, one,
헤이지님
응, 개구리부터
one.
별풍선 백사십 개 감사합니다.
빨리 먹어.
운이형 큐큐.
소, 소이데이?
스나, 스나라, 형 개구리 먹었는데 이거라도 줘야지.
소이데이.
나도 이거 한번 먹어보자, 뭔지. 이빨에 꼈어, 아.
아유, 이런 거 그냥. 왜 이렇게 쓰냐, 이거. 기름.
와, 마가린 오지게 냈네. 아, 거미 소감이요? 아, 아까 그, 그, 그 거미 소감은 조불페이 맛? 아무 생각 없이 빨리 먹어야 되는 맛? 와, 로티 맛있겠다. 아, 바나나 이런 거 없네? 뭐야? 후추야?
어, 우리 형님들 엄청 많이 보네. 팔백팔십칠 명이 보시네.
아, 그러게. 아, 이거 재밌다니까.
아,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캄보디아 갬성.
오. 아니, 들어봐요, 들어봐. 내가 돈 내야 되니까.
아, 뜨거워.
뜨거워요?
대하시야.
들어, 들어줘요.
너가 먹는다 그랬으니까 너 먹어라.
삼천오백이죠.
오늘도 제가 키자고 했습니다. 제가 켰고요. 처음에 방송을. 어, 꼬치다, 꼬치.
에?
나 꼬치 좀 사줘.
꼬치?
꼬치.
어제 바나나 튀김이요? 아, 맛있었어요.
이거 꼬치 아니야?
어, 그러네?
형님들 나 꼬치 하나만 사줘.
아, 근데 형, 우리 형님들이 사줄 그건 없다. 딱 보니까.
아, 형님들 꼬치 하나만 사줘.
쥐고기 없어요.
지곡이 없어요.
와, 이곤형, 하지 형님이 이곤형 원.
헤이지님 별풍선 백사십 개
아, 저거.
어? 이거?
감사합니다. 이곤형도 버검.
이거 간 아니야?
어?
간 같은데?
간이라고?
응.
닭똥집 아니야, 약간?
똥집인가? 아, 요거, 요건데, 요거? 아, 똥집 비싼 건데?
똥집 같은데?
이거?
어. 아니, 나 새우, 새우, 새우.
아, 응, 꺼져. 이거 먹어.
<laughs> 순간 잘못 골라.
<laughs> 이거 원. 예, 이거 원.
이것도 있었네.
이거 원.
아니야, 내가 고르고 먹고 싶은 거 그래.
원, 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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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한 번 고르면 끝이야.
아, 미친놈인가?
원.
아니, 야, 이것도 있는데 왜 네가 골라?
아니, 이게 왜냐면 한 번 선택하면 바꿀 수가 없어. 아프리카 시스템이 그래.
<laughs> 저, 저, 웃기는 새끼네, 이거.
<laughs> 응, 원, 원. 응.
새우 먹고 싶다고!
아, 이거 근데 곤충이 이빨에 끼네.
어, 이빨 꼈어. 아, 졸라. 그리고 그 향이 계속 남아있어.
어, 맞아. 향이 남아있어. 이게 무슨 향이 남아있냐면, 그,
어, 스나라, 형 새우 먹고 싶어.
우리 저 뒤쪽 그 뒷산에 가면 그 흙냄새 있죠? 그 냄새가 남아있어. 뒷산에 가면 그 그늘지고, 그늘져 있는데 뭔가 땅이 건조되지 않고 촉촉하고 뭔가 그, 아, 이 흙냄새 좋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
그게 남아있네.
응, 시청자 형 끌고 와서 먹일 거야. 응.
그냥 물장군만 안 먹으면 돼요.
내가 먹- 물장군 너가 먹은 거?
아, 물장군, 물장군.
아, 내가 먹었던 거?
응, 응.
그거 괜찮아.
괜찮아요? 또 하나?
어. 응, 꺼져. <laughs> 응, 꺼져.
<laughs>
응, 너 처먹어.
괜찮은데 왜 안 먹어? 먹어야지. 아, 이 배터리가 이제 이거 없네.
그 바퀴벌레 같은 곤충 같은 거 큰 거.
어, 맞아, 맞아.
아, 왜 두, 어, one, one, 오케이.
어, one. 어. How much? 얼마야, 얼마야? Two, two thousand? 어. 이거 뭐 하는 공원이야, 여긴?
빠거리 이제 오픈한다고? 이거 뭐 하는 데야? 광장이네, 그냥.
어, 그냥 광장 같아요. 시원하네, 여긴 또.
솜사탕인가, 저거?
풍선인데, 저.
아, 풍선이야, 그냥?
아, 이거 사달라고.
아, 이거 말고 저거.
와, 저, 뭔가.
자, 우니의 홍박사 댄스가 있겠습니다. 빠바빠빠바.
뭐야?
홍홍홍.
우리 좀 밝은 데서 앉자. 밝은 데 앉아서 먹자. 아, 앞에 보는 게 예정 왕궁이에요? 아.
그러면 호텔을 들려서
네.
하고 얘를 충전을 꽂아놓고, 어, 음, 개웃기네, 씨, 진짜.
꽂아놓고 그 핸드폰으로 방송해야지.
<laughs> 싸웃기네, 이거.
배터리 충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상태에서 세 시간 방송할 수 있구나.
음. 그래? 우리 벌써 킨지 세 시간 됐어?
방금 이제 거의 지금 아홉 시 사십, 여덟 시 사십사 분이니까 삼십 퍼센트 사용한다고 치면,
어, 그래? 우리 방송한 지 그렇게나 오래됐어요?
예. 아, 여기, 아, 여, 여기 앉아야겠다. 여기. 여기 배경이 좋다. 야, 이건 뭐냐?
이건 뭐야?
어, hello. What, what is this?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
훈이 형 있나요?
How much?
훈이 형 있어요?
two thousand?
훈이 형, 아이스크림 형.
훈이 형 있습니까? 아이스크림인데.
훈이 형, 저기 아이스크림 형.
아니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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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이거 아스케끼네.
아이스크림 형.
two thousand? 자, 오백.
설사크림이야? 응, 나 안 먹어.
아, 이게 잠깐만, 오백.
저기, 자, 자, 어, 어, 형 여기. 자, 저, just a moment. Just a moment. 오백, 오백. 오케이. Thank you.
뭘 이렇게 잔뜩 사노?
그냥 맛있냐고요? 원래 이게 방송이야.
그냥 경험해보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어?
에?
형들 나 이거 하나만 사줘.
뭐? 아, 저거?
장난감.
응, 꺼져. 빨리 여기 앉아.
<laughs> 아, 저기 앉아. 앉을 거면.
에? 뭐?
아, 바닥에 우리,
아, 왕궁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옷 없어.
아, 왕궁이 보여. 내일 어차피 갈 거잖아, 호치민. 아, 앉아, 이렇게.
미친놈인가?
부천 느낌으로 가. 왜 자꾸 고급스러워질라 그래? 남자 둘이서는 고급스러우면 안 돼. 천박해야 돼. 그래야 좋은 거야. 인정, 형님들?
천박, 이 천박한 새끼야.
아우, 진짜 이 방송감도 없고 진짜.
응, 꺼져.
이쪽에 앉으면은 저 뭐 왕궁이 보이겠어?
이 그지 같은 놈아, 여기에서 방송 안 하려고 그랬잖아. 이 그지 같은 놈아.
아, 뭐야, 껍데기가 있네? <laughs> 왜, 왜, 왜 이렇게 인상을 써?
아, 겁나 질기네.
<laughs>
근데 우리 닭꼬치 맛은 나는데 약간?
아, 그래요?
불맛.